방탄소년단이 밴플리트상을 수상하며 언급한 수상소감에 중국 네티즌들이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칠 일 저녁 온라인으로 진행된 이천이십 밴플리트상 시상식에서 한미 관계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밴플리트상을 수상했습니다. 밴플리트상은 미국의 한미 친선 비영리 재단인 코리아 소사이어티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한미 관계 발전에 기여한 인물에게 매년 수여하고 있는 상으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한 제임스 밴플리트 장군의 이름을 딴 상인데요. 올해 수상자로 선정된 방탄소년단은 음악과 메시지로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열풍을 일으키고 한미 관계 발전에 기여했다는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수상을 공개하는 영상에는 천구백육십오 년 서울 출생인 에이비씨 뉴스의 장연주 앵커가 특별히 소개를 맡았는데요. 그는 방탄소년단을 최전선에서 한류를 선도하고 있는 단 하나의 그룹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BTS는 세계 최고의 밴드가 되는 과정에서 서구의 음악 차트와 소셜미디어를 정복했다며 방탄소년단이 기록한 빌보드 차트 성과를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일 이 시상식의 수상소감이 중국에서 논란이 되며 맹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방탄소년단의 리더 알엠은 밴플리트상 수상소감 중 올해는 한국전쟁 칠십 주년으로 우리는 양국이 함께 겪었던 고난의 역사와 많은 남성과 여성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국 네티즌들이 격앙된 반응을 보인 것인데요. 이날 중국의 민족주의 성향 매체 환구시보는 중국 네티즌들이 수상소감 중 양국이 겪었던 고난의 역사라는 부분에 분노를 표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양국이라는 표현은 한국과 미국을 의미하는 것이며 한국전쟁 당시 중국 군인들의 고귀한 희생을 무시한 것이라고 반발한 것인데요. 즉 방탄소년단이 한국군과 미군의 감사를 표한 것이 곧 미제와 맞서 싸운 중공군을 모욕하는 것이라며 방탄소년단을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일부 중국어 방송에서 양국을 한국전쟁의 교전 상방으로 남녀의 희생을 남녀군인의 희생으로 오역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반미 여론을 더 부추겼습니다. 일부 누리꾼은 웨이보의 국가 존엄과 관련된 사항은 절대로 용인할 수 없다면서 BTS는 이전에도 인터뷰에서 대만을 하나의 국가로 인식했다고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일부는 집이 다른 사람한테 뺏겨도 그 사람을 생각하세요? 당신은 중국인이고 중국에서 삽니다. 여기 있기 싫으면 중국 국적을 떠나세요. 라며 방탄소년단을 두둔하는 팬들에게도 비난을 일삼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국내 커뮤니티에 알려지자 한국의 네티즌들은
육이오 때 우리나라 쳐들어와서 국군 죽이고 다닌 중공군을 옹호하라는 건가? 말이 되는 소릴 해야지.
니네가 도와준 건 북한이고 방탄소년단은 대한민국 사람인데 그럼 니네한테 고맙다 하겠냐?
지들이 껴서 통일 못했는데 돌았나?
방탄이 중국 시장 노리는 그룹도 아니고 니네는 팬 안하는 게 더 이득임. 어차피 한한령 때문에 안 간지 오래.
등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